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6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고린도전서 2장 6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돌아가면서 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는 지혜를 말하노니 이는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또 이 세상에서 없어질 통치자들의 지혜도 아니요. <clears throat> 이 지혜는 이 세대의 통치자들이 한 사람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clears throat> 아멘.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중학교 다니실 때였나요? 시험 아닌 시험을 보신 기억이 있을 겁니다. 일명 IQ 테스트라는 <laughs> 그런 시험인데요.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여러분들의 IQ가 얼마나 되시는지? 네. 두 자리신가요? 세 자리신가요? <laughs> 네. 그거 아세요? IQ의 평균 점수는 딱 100점이라는 거. 그리고 전 세계 인구의 3분의 2는 이 100점을 중심으로 아래로 15점, 85점까지, 위로 15점, 115점까지. 그러니까 85점서부터 115점까지가 전 세계 인구의 3분의 2가 여기에 포함된다고 합니다. 그러니 뭐 두 자리여도 별 상관없습니다. <laughs> 네, 나라별 IQ를 보면요, 중국과 일본이 약 한 105 정도 된답니다. 조금 평균보다 조금 높죠. 한국은 이보다 높아서 106입니다. <laughs> 조금 자부심을 가집니다. 더 높은 데는 홍콩이 107이랍니다. 가장 높고요. 미국은 얼마쯤 될까요? 더 잘 사는 나라가 더 높을까요? 85에서 90 정도쯤 된답니다. 그러니 IQ와 상관없이 사는 거는 다르다라는 거죠. IQ가 가장 높았던 사람들 중에 한 사람 소개하는데요. 이제 좀 오래된 사람인데 정확하게는 알 수 없고요. 250에서 한 300 정도쯤 되어지는 사람인데요. 윌리엄 제임스라는 사람입니다. 1898년생인데요. 이 사람이 머리가 얼마나 좋았는지 8살 때 하버드 대학에 입학 시험을 봤는데 이게 시험에 통과한 겁니다. 그런데 이게 너무 어리니까 학교에서 입학을 받아줄 수 없어서 미뤘답니다. 그래서 11살 때 하버드 대학에 입학을 했고요.
2, 3년 만에 조기 졸업했고 대학원을 마치고 강사가 됐어요. 교수가 됐어요. 그래서 학생들을 가르치게 된 거죠. 그런데 학생들이 자기보다 다 나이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그 선생님의 수업을 안 듣는 거예요. 여기에 상처받아서 이제 그걸 이제 때려치고 법학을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그것도 마음에 들지 않았는지 그것도 거부하고 방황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군입대 거부를 하면서 18개월 동안 감옥에 들어가기도 하고 세상의 부적응자가 되다가 나중에는 먹고 살기 원해서 공무원 시험을 봤는데 공무원 시험에 254등으로 붙었답니다. 아마도 튀는 것이 싫어서 일부러 틀리지 않았을까라고 추정을 합니다. 9개 나라의 말을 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익명으로 여러 권의 책을 기록했었다고 합니다. 근데 결국 46세에 뇌출혈로 일찍 세상을 떠나고 말았답니다. 그는 아주 뛰어난 머리를 가지고 있었지만 본인도 불행했고 세상에 어떠한 유익도 끼치지 못하고 그저 생을 마감하고 말았다는 것이지요. 한동안 한국에서 이 IQ가 높아야 공부를 잘하고 삶이 평온해진다라고 해서 이 IQ 높이는 그 일에 부모님들이 아주 열중했을 때가 있습니다. 아이를 가졌을 때부터 모차르트 음악을 들어야 머리가 똑똑해진다 그래서 그 음악을 태교로 듣기도 하고 이해도 하지 못하는 그 음악을 그냥 꾸벅꾸벅 졸면서 엄마들이 들었던 그런 추억들이 있습니다. 전 국민을 대상으로 IQ 테스트를 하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laughs> 없었습니다. 늘 선생님은 이것 가지고 아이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건 공부와 상관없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늘 개인 상담할 때는 이렇게 협박하셨지요. 머리도 좋은 놈이 왜 이렇게 공부를 안 하냐고 <laughs> 이런 협박과 또 회유를 하셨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러다가 우리나라에서 이 IQ가 점점 그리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며 이것이 다른 데로 옮겨가기 시작했습니다. EQ가 더 중요하다. 그래서 Emotional Quotient라고 해서 감성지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감성지수가 높아야 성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감성지수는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잘 이해하면 삶이 풍요로워진다는 것이지요. 자신의 감정을 잘 통제할 수 있고 갈등 상황일 때 자신의 감정이 앞서지 않도록 자신을 잘 처리하면서 잘 대응하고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특출해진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목표를 추진할 때도 포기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잘 격려하면서 일을 이루어낼 수 있는 그런 사람은 EQ가 높은 사람이다 라고 해서 EQ를 높이기 위한 여러 공부들을 했었지요.
그러다가 그것도 이제 한물 지나가고 나서 요즘은 뭐가 유행이냐면요, SQ입니다. SQ는 Spiritual Quotient라고 이렇게 영성지수라고 합니다. 이 영성지수가 높아야 된다는 겁니다. IQ나 EQ가 조금 낮더라도 이 SQ가 높은 사람은 가치를 창조하는 능력이 아주 탁월해서 세상의 리더가 될 수 있답니다. 그래서 이 SQ가 높은 사람은요, 종교인이나 아니면 <laughs> 최고 경영자들이 이 SQ가 높다는 거죠. IQ는 우리 신경 조직을 이렇게 일직선으로 연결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직선으로 신경 조직을 잘 연결해 놓은 사람이 IQ가 높은 사람이고, EQ가 높은 사람은 이 일직선으로 연결되어진 이 신경을 이렇게 망처럼 연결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EQ가 높은 사람이랍니다. 근데 SQ가 높은 사람은 이렇게 연결되어진 신경망을 진동시켜서, 다른 차원에서 이렇게 진동시켜서 그 이제 두뇌를 사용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 이론은 정설이 아닙니다. <laughs> 아니, 자세하게 설명해 놓으시고 그걸 가짜라고 얘기하시면 어떡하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가짜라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정교하게 말씀드린 겁니다. 이 신경에 관한 IQ, EQ, SQ에 관한 정설은 없습니다. 사람들이 만들어낸 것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세상은요, 이 세상이 원하는 정확한 지혜라는 것은 무엇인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각 시대마다 필요한 지혜가 있고 각 환경마다 필요한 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1970년대, 80년대 우리 한국에서 필요한 지혜는요, 어떤 지혜였냐면 잘 암송하는 지혜가 필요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우리는 선진국을 따라가야 하는 시대였습니다. 선진국에서 이미 성공한 정답이 있기에 그 정답을 잘 외워서 그대로 따라가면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시대를 살았습니다. 기억하십니까? 선생님들이 교실에 들어오시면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칠판 저 끝에서부터 이쪽 끝까지 빼곡하게 칠판 판서하십니다. 그러면 그거 놓칠세라 고개를 들어가면서 그걸 노트에다가 빼곡하게 그대로 옮겨 적습니다. 그리고 집에 가서 한 글자도 토시도 안 틀리고 잘 외웠습니다. 시험 볼 때는 그거를 한 글자도 안 틀리고 잘 적어내면 100점이었습니다. 이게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요즘 아이들 칠판 선생님이 아무리 써도 그 칠판 판 기록하는 친구들 없습니다. 그냥 선생님 다 써놓으면요, 핸드폰으로 사진 한 장 탁 찍습니다. 그리고 그거 집에 가서 보는 줄 아십니까? 절대 안 봅니다. 그냥 하나 갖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것 잘 외운다고 시험 점수, 좋은 점수 받지 않는다는 거죠. 요즘 들어서는요, 칠판을 향하여 앉아있던 그 책상들을 80년, 90년대 와서는요, 전부 다 모둠으로 바꿨습니다. 협동해야 된다. 그래서 서로 서로 도와가면서 이게 모둠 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모둠이 잘 만들어지도록 그렇게 공부를 시켰습니다. 이 90년대였습니다. 요즘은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이제는 지각각 자기가 원하는 자리에 앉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공부하게 합니다. 오히려 커리큘럼을 자기가 짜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고등학생들이 자기가 뭘 배울지를 자기가 선택해서 자기가 배우고 싶은 것을 배워서 학점을 차면 고등학교 졸업하게 하는 이제 그런 시대가 되어져 버렸습니다. 시대마다 요구하는 지혜가 달라졌습니다. 이건 세상의 지혜입니다. 세상에서 배운 그 학문이 그것을 활용할 때쯤 되어져 버리면 그 세상은 이미 바뀌어져 버렸습니다. 우리가 암송한 그 지혜가 더 이상 여기서는 쓸모없는 시대가 되어져 버리는 겁니다. 그러니 이 세상 지혜는 변하는 지혜입니다. 그러니 그 세상 지혜를 따라가 봐야 별 볼 일 없다는 것을 이제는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각기 자기가 원하는 것들을 배우라는 거지요. 그래서 그것이 어떻게 사용될지는 아무도 알 수 없는 그런 시대가 되고 말았다는 거지요. 그렇다면 우리 믿는 사람들은 과연 어떤 지혜를 쫓아야 할까요? 우리는 어떤 지혜를 가져야 할까요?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우리 믿는 사람들이 가져야 하는, 추구해야 하는 변함없는 그 진리는, 그 지혜는 과연 무엇일까라는 것을 우리가 고민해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가운데 사도 바울은 그 지혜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온전한 자들 중에서는 지혜를 말하노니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또 이 세상에서 없어질 통치자들의 지혜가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세상 통치자들이 가지는 지혜는 어떤 지혜입니까? 여러분들, 지금 인구 문제가 심각하다고 이야기합니다. 불과 20, 30년 전에 우리는 이렇게 둘도 많다, 그래서 하나만 낳아 잘 키우자라고 외쳤던, 그것도 표를 만들어서 그렇게 그렇게 홍보했던 시대가 불과 몇 년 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인구가 없어서 더 이상 우리나라가 지속될 수 있을지 모르겠다라고 염려하며 자녀를 낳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자녀를 낳는 집에 돈을 주겠다고 이야기하면서 이 국가의 정책들이 이렇게 갑자기 바뀌어져 버렸습니다. 불과 20, 30년 앞도 내다볼 수 없는 것이 이 세상 통치자들의 지혜인 것이지요. 세상의 지혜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지혜 말고 참된 지혜를 가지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호세아 4장 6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한탄하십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한탄하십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지식을 버렸답니다. 지식이 없답니다. 근데 그 지식이 없음으로 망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조금 지식이 없어서 몸이 불편해지고 머리가 나쁘면 몸이 고생한다고 몸 좀 고생하면 어때? 라고 하는 정도가 아니라 지식이 없어서 망하게 되었고 지식이 없어서 죽게 되어버렸으니 그 지식을 가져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지식이 과연 무엇일까요? 창세기 넘어가 보면요, 하와가 뱀의 꼬임에 받아서 선악과를 따먹습니다. 근데 선악과를 따먹으려고 선악과를 딱 쳐다보는 순간 이 하와가 하는 말이 있습니다. 뭐냐면 이 선악과를 보면서 이 과일이 너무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사람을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니, 어떤 음식을 보면서 어떻게 이것을 지혜와 연결시킬 수 있을까요? 이 하와가 지금 그 순간에 그 선악과를 보면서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다는 겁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그 뭔가를 볼 때 그 지혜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내가 어떻게 하면 저 탐스러운 열매를 내가 먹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이것은 분명히 사람의 지혜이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통치자들의 지혜일 겁니다. 그들이 생각하는 지혜는 뭡니까? 이 세상 가운데 잘 먹고 잘 사는 지혜입니다. 남보다 조금 앞서는 지혜이고, 세상 사람들을 일렬로 세웠을 때 맨 앞에 서는 지혜이고, 달리기를 했을 때 맨 먼저 달려가는 지혜이고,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밀어내고 내가 저 사람 앞에 설 수 있는가라는 지혜이고, 그 사람을 누르고 그 위에 설 수 있는 지혜가 이 세상의 지혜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 지혜는 세상 사람들이 시대가 바뀌면 바뀌는 때마다 달라지는 지혜이지만, 그러나 그 핵심 가치는 변함없이 누군가를 눌러야 하는, 누군가를 에서부터 빼앗아야 하는 그런 지혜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그런 지혜를 가져본 사람, 그런 지혜로 세상의 맨 앞에 서봤던 사람 누굴까요? 성경에는 솔로몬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요, 놀라운 지혜로 사람의 마음을 다 빼앗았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마음을 하나로 뭉쳐서 자기가 원하는 일을 다 이루어낼 수 있었던 사람이 솔로몬이었습니다. 세상에 돌아가는 이치들을 다 알아서 그 이치들을 현명하게 사람들에게 가르쳐 줄 수 있을 만한 그런 지혜를 솔로몬은 가졌습니다. 그 솔로몬이 그 지혜를 가져서 그 지혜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다 누려본 다음에 그가 했던 말 무엇입니까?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그것 가져보니 헛되더라. 그거 세월이 지나가니, 시간이 지나가니 그거 다 허망한 것이더라. 내가 그거 그 시대에 가장 유명한 사람으로, 가장 지혜로운 사람으로 내가 그거 다 누려보았는데 그거 한 세대만 지나니까 그거 쓸모없는 것이 되어버리더라. 시간이 흘러가니, 아니 그것이 장소만 바뀌어도 그 지혜라는 것이 우매한 것이 되어버리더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렇게 IQ가 뛰어난 그 사람은 결국 자기도 행복하지 못했고 어느 누구도 행복하게 만들어주지 못하고 짧은 생을 마치고 사라져버렸다는 겁니다. 이 세상에 박사들이 얼마나 많아졌습니까? 근데 그 박사들은 어떤 박사들입니까? 전부 다 한 분야의 박사입니다. 세월이 지나면서 이 학문의 분야들이 얼마나 세분화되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 세분화되어진 그 분야 분야마다 모두 다 박사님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한 영역만 건너가도 이 부분에서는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세상의 박사입니다. 이 모든 것을 다 섭렵할 수 없기에 그 한 분야만 알아도 잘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분야에서는 자기가 뭔가 일리 있게 뭔가 이야기할 수 있지만, 그러나 조금 지나버리면, 세월이 지나거나 아니면 다른 분야로 가버리면 그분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바보처럼 행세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가 되어버린 것이죠. 그러니 그 모든 것이 헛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내 인생을 다 바쳐서 배운 그 공부인데 그것이 단지 곤충 개미 연구한 사람들, 그 개미만 평생 연구해서 개미에는 박사인데, 근데 사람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는 알지 못하는 그런 한정된 지혜임을 우리는 아는 것이지요. 그것이 인간의 지혜입니다. 그것이 세상의 지혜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신을 가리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예수님께서 삶을 살아가는 길을 보여주셨는데 그 길이 진리라는 겁니다. 근데 그 진리는 생명을 살리는 진리랍니다. 이것보다 더 지혜 있는 것이 이 세상에 무엇이겠습니까? 사람을 살려내는 그 지혜야말로 참된 지혜가 아닐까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상의 지혜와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지혜가 있는데 그 하나님의 지혜는 세상의 어떤 사람도 이해하지 못하더라. 그런데 그 지혜는 하나님께서 만세 전에 만들어 놓으신 지혜인데 그 지혜가 바로 십자가의 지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말이 안 됩니다. 십자가의 지혜라니요? 뭐 십자가가 어떻게 지혜입니까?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이 세상 사람들이 지금 알지 못하고 이 죄를 짓습니다. 그런데 이 알지 못하고 짓는 이 죄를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이 십자가를 통하여 그들이 깨닫게 하옵소서. 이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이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 사람들이 아무도 알지 못하는 그것을 알고 그것을 가르쳐 주신 분입니다. 그러니 이 십자가가 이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것이지요. 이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세상이 알지 못하는 그 지혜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십자가는 죽음입니다. 죽었는데 살아날 뿐만 아니라 살리기까지 합니다. 십자가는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이렇게 져주는 겁니다. 지는데 이기는 것이 십자가입니다. 죽는데 살아나는 것이 십자가입니다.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이해하게 하는 것이 십자가입니다. 이 십자가의 지혜를 깨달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고린도 교회는요, 세상적으로 지혜로운 사람들이 참 많았던 교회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지혜를 뽐내던 사람들이 그 교회 안에 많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너희들이 가진 그 지혜라는 거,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지나면 금방 없어질 지혜에 불과하다. 그런데 하나님의 지혜는 만세 전에 그것을 하나님께서 만드셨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으나 세상 사람들이 아무도 이해하지 못한 그 지혜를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다. 그러니 그 십자가의 지혜를 통하여서 너희가 깨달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2023년 한 해를 시작하면서 이제 우리 약대중앙교회 성도님들이 지혜로운 성도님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남들 앞에 조금 앞장서야 하는 지혜가 아니라, 이 세상을 약삭빠르게 살아가는 그 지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지혜로 지면서 이기는, 내 것을 포기하면서 모든 것을 다 소유할 수 있는, 내 것을 내어주면서도 그 모든 것을 다 얻을 수 있는 그 지혜, 내가 죽음으로 오히려 생명을 얻는 그 지혜, 생명을 얻을 뿐만 아니라 그 생명을 나누어 줄 수도 있는 그 지혜, 이것이야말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에 보여주신 참된 지혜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결국 자기의 유익만 추구하는 지혜가 아니라 모든 사람들을 살려내고 모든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미추어낼 수 있는 이 참된 지혜를 소유하고, 그리고 그 참된 지혜를 나눌 수 있는 우리 약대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참된 지혜를 갖게 하여 주옵소서. 그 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2023년 한 해를 승리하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